여러분, 맥북이 반값으로 출시된다면 믿으시겠어요? 심지어 신상 맥북입니다. 지금 애플 내부에서 정말로 이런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터졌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저가형 맥북이 왜 나오게 됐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로 사야 할 제품인지 완벽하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애플 전문 애널리스트의 보고서를 보고 나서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꿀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많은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소식의 핵심 인물은 바로 밍치궈라는 애널리스트입니다. 이분은 애플 내부 정보에 관해서는 정말 전설적인 정확도를 자랑하는 분이에요. 그런 밍치궈가 이번에 발표한 내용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애플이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를 목표로 오백구십구 달러에서 육백구십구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십삼만 원에서 구십칠만 원 사이의 맥북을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파격적인 가격인지 아시나요? 현재 가장 저렴한 십삼 인치 맥북 에어가 구백구십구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삼십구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번 저가형 모델은 거기서 사십만 원 이상 저렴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이 저가형 맥북에는 아이폰 십육 프로에 들어가는 A18 Pro 칩이 탑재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애플이 아이폰 칩셋을 맥북에 사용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가격을 낮추면서도 성능은 유지하려는 애플의 전략이죠. A18 프로 칩은 이미 아이폰에서 검증된 칩셋입니다. 개발 비용을 따로 들일 필요가 없고 대량 생산으로 단가도 낮출 수 있어요. 게다가 성능도 웬만한 맥북 작업에는 충분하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스펙을 가지게 될까요? 일단 화면 크기는 십이 점 구 인치로 예상됩니다. 현재 십삼 인치 맥북 에어보다는 살짝 작지만 휴대성 면에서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정말 흥미로운데요. 초슬림 초경량 디자인을 적용하고 색상도 실버, 블루, 핑크, 옐로우 등 다양하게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의 컬러 라인업을 맥북에도 적용하는 느낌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A18 프로 칩이 썬더볼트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유에스비 씨 포트만 탑재될 가능성이 높아요. 전문적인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제한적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애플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습니다. 애플의 진짜 노림수는 바로 시장 확장입니다. 현재 맥북 시장은 고가 제품 위주로 형성되어 있어요. 학생들이나 일반 사용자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밍치궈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 저가형 맥북의 연간 출하량을 오백만 대에서 칠백만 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애플의 전체 맥북 판매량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는 엄청난 규모예요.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맥북을 포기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구매 후보로 고려하게 되는 거잖아요. 학생들, 사무직 직장인들, 그리고 맥 생태계에 관심은 있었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모든 분들이 타겟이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이 저가형 맥북이 여러분에게 맞는 선택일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일단 장점부터 보겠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은 분명히 훌륭할 거예요. A18 Pro 칩은 문서 작업, 웹브라우징, 동영상 시청 같은 일반적인 작업에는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맥오에스의 모든 기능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클라우드, 에어드롭, 핸드오프 같은 애플 생태계의 장점들을 모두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확장성의 한계예요. 썬더볼트가 없다는 건 외부 모니터 연결이나 고속 데이터 전송에서 제약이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성능의 한계입니다. A18 프로 칩이 아무리 좋아도 M 시리즈 칩과는 차이가 있을 거예요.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렌더링 같은 무거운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아쉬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업그레이드의 제약입니다. 메모리나 스토리지 업그레이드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누구에게 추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맥북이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맥오에스를 경험해보고 싶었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웠던 분들에게는 완벽한 입문용 제품이죠. 둘째, 학생들에게도 훌륭할 것 같습니다. 강의 노트, 과제 작성, 프레젠테이션 제작 정도의 작업에는 충분하거든요. 셋째, 서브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컴퓨터는 따로 있고 가볍고 휴대성 좋은 보조기기가 필요하신 분들 말이에요. 오늘은 애플의 저가형 맥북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정말 출시된다면 맥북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저가형 맥북 나오면 구매 의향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맥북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글 설명란에 남겨놓았으니 참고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애플의 최신 소식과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저가형 맥북과 기존 맥북들을 상세 비교 분석해서 가져올 예정이니까 구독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